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중국 리그가 완전 날아가면서 중국 국적으로 귀화했던 브라질 공격수들도 싹 다 탈출했었는데요. 이로 인해 중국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공격수밖에 남지 않아 엄청난 타격을 입고 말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레이 장위닝 등 중국 리그에서 이전에 맹활약했거나 현재 맹활약 중인 중국인 공격수들이 이끌어가야겠네요. 특히 현재 중국 리그 득점 랭킹 이 위를 달리고 있는 장위닝은 정작 국대에선 아시아 강팀들과의 경기에서 침묵하며 일곱 경기 연속으로 무득점을 기록하고 있어 중국 축구 팬들이 반신반의하고 있네요. 한편 중국을 탈출했던 브라질 공격수들은 자국으로 돌아가 브라질 클럽들과 계약했었습니다. 광저우헝다가 떡락하자 적절한 타이밍에 계약 해지를 통해 브라질로 돌아갔던 건데요. 그치만 광저우헝다에서 경기를 안 뛴 기간이 꽤 길어 몸 상태가 정상이 아닌지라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데 집중했던 귀화 선수들입니다. 대표적인 귀화 삼 인방은 알로이시오, 알랑, 엘케손 중에 알랑은 아직 한 경기도 뛰지 못했고 나머지 둘은 경기 수는 꽤 되지만 교체 투입이 많아 출전 시간이 상당히 저조하네요. 그런데 이 중 엘케손이 중국리그 우승권 팀들의 관심을 집중적으로 받고 있는데요.
까볼까?
아직 외국인 신분인 중국 국적으로 브라질 리그에서 뛰고 있는 엘케손인지라 중국리그 팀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국인 공격수들보다는 나은 기량이기 때문에 외국인 쿼터에 소모 없이 엘케손을 영입해 공격진의 무게감을 더할 계획인 듯한데요. 중국을 떠나기 직전에 득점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던 엘케손인지라 구미가 안 당길래야 안 당길 수가 없을 테죠. 현재 중국리그 우승 다툼을 하고 있는 우한 산종과 산동 루넝이 엘케손 영입에 경합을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엘케손 같은 경우에는 브라질로 가면서 연봉을 엄청나게 삭감하며 약 십일억 원을 받고 있어 이 부분도 상당한 메리트가 되겠네요. 또한 이번 시즌 브라질 이 부 리그 스무 경기에서 꼴랑 세 골밖에 넣지 못했고 선발 출전도 딱 세 번뿐이라 팀 내 입지도 불안불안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한과 산둥은 탈중국했던 엘케손이 다시금 중국으로 복귀해 활약할 수 있다고 판단한 듯한데요. 이미 삼십 대 중반에 적지 않은 나이로 aging curve가 온 엘케손에게 있어 잘하면 마지막으로 중국에서 뛸 기회가 온 걸 수도 있겠네요. 과연 탈중국했던 엘케손이 중국으로 다시 복귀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탈중국 귀화 선수가 중국리그 팀들에게 인기 폭발 중인 이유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